오늘 말씀은 하늘의 지혜라는 제목으로 여러분과 같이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잠언 팔 장 십일 절에 보면 대저 지혜는 진주보다 나음으로 원하는 모든 것을 이에 비교할 수 없음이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고요. 또 잠언 십육 장 십육 절에는 지혜를 얻는 것이 금을 얻는 것보다 얼마나 나은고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지혜는 동서고금을 막론하고 모두가 굉장히 중요하게 여기는 가치가 바로 지혜입니다. 특별히 성경은 잠언을 통해 진주보다 금보다 더 귀한 것이 이 지혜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잠언 일 장 칠 절에도 찾아보니까 미련한 자는 이 지혜와 훈계를 멸시하는 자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런데 이 지혜는 우리가 너무 중요하고 너무 가지고 싶지만 사실은 선뜻 알기가 쉽지 않아요. 여러분, 지혜는 지금 당장 무언가 내가 깨달아지는 거라기보다는 시간이 좀 지난 후에 깨달아지는 것이 지혜이기도 합니다. 특별히 내 생각과 내 경험을 넘어서는 것, 우리가 다 누구나 아는 것 지혜라고 얘기하지 않잖아요. 내 생각과 또 내 경험, 그 뒤에 그 너머에 있는 깊은 것을 우리는 지혜라고 부릅니다. 오늘은 특별히 우리가 세상을 살고 있지만 이 땅에만 우리의 소망을 두고 살고 있지 않기에 세상의 지혜보다 하늘의 지혜, 또 성경이 이야기하는 지혜가 무언지 여러분과 같이 나누고 싶습니다. 오늘 말씀에는 명시적으로 딱 드러나고 있진 않지만 두 가지 가치관이 나옵니다. 하나는 세상적인 가치관이고요. 두 번, 또 다른 하나는 하나님 나라의 가치관입니다. 먼저 오늘 우리가 읽었던 이 말씀에 세상적인 가치관은 이렇습니다. 잔치에 청함을 받으면 자신을 한껏 높여라. 다른 사람들이 너를 무시하지 못하게 너를 우러러 볼 수 있도록 네 자신을 높이는 삶을 살아라. 또 나에게 도움이 되는 사람과 가까이 해라. 친한 사람, 또 부한 사람, 언젠가 내가 어려울 때 나를 도와줄 사람, 나에게 무언가 갚을 사람과 가까이 지내라. 그리고 또 마지막은 지금이 소중하고 중요하다. 지금 즐기고 누리고 지금 풍요함을 경험해라. 이게 사실은 이게 세상적인 가치관이라고 나와 있지는 않지만 오늘 말씀을 통해 보면 그 이면 속에 드러나는 세상의 가치관입니다. 반면에 하나님 나라의 가치관은 이렇습니다. 잔치에 청함을 받으면 높은 자리에 앉지 마라. 영광은 네 스스로 얻는 게 아니라 누군가 너에게 또 다른 사람이 너를 높여주는 것이 영광스러움이다. 나에게 도움이 될 것이 없는 자를 도와라. 나에게 무언가 갚을 것이 없는 자를, 없는 자에게 베풀어라. 하나님이 갚아주실 것이다. 부활을 소망하며 하늘의 마음을 두고 하나님 나라에서 떡을 먹는 자가 복되다. 이 땅이 아니라 하늘나라, 하나님 나라를 소망하고 살아가라. 이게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신 성경적인 가치관입니다. 여러분, 이 두 가치관 중에 어디에도 익숙하세요? 세상이 이야기하는 가치관, 옳음, 또 성경이 이야기하는 옳음, 우리는 많은 경우 익숙한 건 세상의 가치관에 훨씬 더 익숙한 것 같습니다. 우리가 삼월과 사월 묵상하고 있는 누가복음은 구 장 오십일 절부터 십구 장 이십팔 절까지 여러분 기억하시죠? 누가복음의 가장 큰 핵심은 구 장 오십일 절부터 십구 장 이십팔 절까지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으로 가는 길에서 하신 말씀이에요. 마태복음에는 두 장 나옵니다. 이 말씀이. 그러니까 예루살렘으로 가시는, 갈릴리에서 예루살렘으로 가는 그 과정이 마태복음에는 두 장 나와요. 마가복음에는 한 장 나옵니다. 근데 누가복음에는 열 장이나 나와요. 그러니까 누가는 굉장히 예루살렘으로 가는 길을 강조하고 있어요. 제가 설교를 준비하려고 그 과정 속에 나온 스토리를 세어보니까 마흔네 개예요. 우리가 삼월부터 사월까지 그 예수님의 짧은 짧은 비유 마흔네 개를 우리가 보고 있는 거예요. 그 주된 내용은 가난한 자, 소외된 자, 여자들, 병든 자들, 사마리아인들, 소외된 자에 대한 예수님의 관심을 이야기하고 있어요. 누가는 왜 다른 복음서와는 확연하게 다른 이 열 장이나 되는 분량을 이 누가복음에 특별히 이 소외되고 가난한 자들에게 할애를 하고 있는가? 예수님은 왜 이렇게 긴 시간 동안 그들을 만나서 그들에게 이렇게 많은 말씀을 하실까? 그 의도가 뭘까? 특별히 제자들에게 하신 말씀이 대부분이고요. 우리에게, 오늘 우리에게 하시는 말씀입니다. 이게 바로 예수님의 가치관이에요. 예수님의 삶의 방식이에요. 우리가 예수님을 쫓아간다고 할 때 예수님과 같은 가치관을 가지고 가야 돼요. 같은 삶의 방식과 모습으로 가야 돼요.
우리가 늘 고민하고 생각하는 게 이렇습니다. 아, 내가 그리스도인인가? 내가 그리스도인인가? 여러분, 한 주간 살다 보면 저도 마찬가지지만 내가 그리스도, 그리스도인인가? 이를 생각하는 가장 중요한 건 예수님이 생각하고 예수님이 행동하고 예수님이 사시는 삶의 방식을 나도 똑같이 따라하는가? 아니면 세상이 이야기하는 가치관, 세상이 이야기하는 지혜, 세상이 이야기하는 삶의 패턴을 나도 쫓고 있는가? 여기에 대한 여러분의 답이 있어야 합니다. 특별히 구약은 선지자들의 이야기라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구약 전체에 기록된 선지자 이야기의 핵심은 끊임없이 이스라엘을 변화시키시려는 하나님의 마음이에요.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을 어떻게든 하나님의 말씀으로 돌이키시려고 하는, 어떻게든 하나님의 마음을 깨닫게 하는 하나님의 선지자들을 향한 외침이라고요. 반면에 그 하나님의 노력과 함께 어찌하든 어떻게든 변하지 않으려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고집과 어리석음이 구약 전체에 흐르는 아주 중요한 흐름이고 내용이에요. 그래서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변화시키시기 위해 끊임없이 선지자들을 보냈습니다. 그리고 그 선지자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게 하셨어요. 하나같이 이스라엘을 돌아오게 하시려는 하나님의 마음이죠. 그런데 그런 선지자들의 이야기를 듣기 싫어서 이스라엘은 어떻게 했어요? 그 선지자들을 다 죽였습니다. 내가 하나님 앞에 돌아가지 않겠다. 내가 하나님의 말씀처럼 변화되지 않겠다. 라는 그들의 강력한 사인이에요. 그래서 누가복음 십삼 장 삼십사 절이 우리에게 이렇게 전해줍니다. 예루살렘아, 예루살렘아, 선지자들을 죽이고 네게 파송된 자들을 돌로 치는 자며 암탉이 제 새끼를 날개 아래 모음같이 내가 너희의 자녀를 모으려 한 일이 몇 번이냐. 그러나 너희가 원하지 아니하였다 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결국, 결국 이 땅에 선지자이자 제사장이자 왕이신 예수님께서 오신 거예요. 오신 이유가 뭐예요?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이유가 뭐예요? 이 구약의 흐름의 연속성을 우리가 보자면 예수님이 오셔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건 변화예요.
너희들이 생각하고 너희들이 알고 있는 가치관, 너희들이 원하는 삶, 이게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원하시는 삶, 하나님의 가치관. 그래서 돌이키는, 뭐에서요? 죄에서 돌이키는, 세상을 향해 가고자 하는 하나님의 백성들을 돌이키시려는 마음이 예수님의 가르침을 통해 우리에게 전해줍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을 비롯해서 예수님의 삼 년 육 개월 동안의 공생애는 그들을 변화시키시고 구원하시려는 예수님의 마음이고 노력입니다. 그러기에 사실 오늘 성경을 통해서 예수님의 말씀을 통해서 전해지는 설교, 이것도 당시와 마찬가지로 사실은 설교를 듣는 우리의 마음이 변화되어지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의 뜻인 거예요. 여러분, 디모데후서 삼 장 십육 절에서 십칠 절이 성경의 기능을 이렇게 얘기합니다. 성경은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한. 그러니까 성경은 우리를 어떻게 해요? 교훈해요. 책망해요. 바르게 해요. 의로 교육해요. 뭐에서? 세상적인 가치관에서. 세상을 쫓고 나를 높이려고 하고 나를 드러내려고 하고, 오늘 말씀처럼 내가 누군가를 베풀 때 간을 보죠. 아, 내가 이 사람에게 베풀었을 때 나에게 다시 돌아오는 게 있어야 내가 베푸는 거지. 내가 이 사람을 잘 대해주는 이유가 뭔가 나에게 뭔가 되돌아올 게 있어야 내가 이 사람에게 베푸는 거지. 아니, 생각해보니 나에게 돌아올 게 하나도 없네? 그냥 베풀지 않는 거예요. 여러분, 최근에 혹시 기사를 읽으셨나요? 기사에 결혼 축의금 때문에 오랜 친구를 손절했다라는 기사가 있었어요. 읽으셨어요? 여러분, 결혼 축의금 잘 하셔야 됩니다, 이거. 예. 기사의 대충 내용이 이거예요. 어떤 두 친구가 있는데 그래도 한 친구는 조금 부한 음, 친구예요. 근데 한 친구는 굉장히 가난해요. 늘 대학교 다닐 때부터 시작해서 늘 그 친구의 무언가를 잘 베풀었대요. 근데 생각해보니 그 친구가 고마움을 잘 모르는 것 같더라 라는 내용이에요. 그러다가 결정적으로 손절한 기회가 내가 그 친구 결혼식에 축의금 삼십만 원을 했어요. 근데 그 친구는 내 결혼식에 부부가 같이 와서 이십만 원 축의를 했다는 거예요. 아, 이럴 수 있을까? 손절한 이유, 이, 이게, 이게 기사예요.
야, 이게 기사가 되는구나. 참 쓸 거 진짜 없다. 그리고 누리꾼들이 이렇게 밑에 이제 댓글이 딱 보잖아요. 삼십만 원 했는데 이십만 원 했으면 그, 그 정도는 뭐 괜찮, 이걸 가지고 손절하다니 뭐 이게 이제 이게 쭉 나오는 거죠. 무언가 내가 이만큼 하면 그만큼을 받아야 된다는 생각이 있어요. 그죠? 이 세상적인 가치관. 그런데 성경의 가치관, 아무것도 베풀, 아무것도 나에게 갚을 게 없는 사람에게 베풀래요. 왜요? 나중에 하나님이 갚으신다는 이야기. 이게 바로 성경이 우리에게 얘기해 주는 거예요. 교훈과 책망과 무엇이 바른가, 무엇이 의로 교육하는가. 그러면서 뒤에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하게 하며 모든 선한 일을 행할 능력을 갖추게 함이라. 뭐가요? 성경. 성경이 우리를 온전하게 하고 모든 선한 일을 행할 능력을 갖추게 한대요. 그러므로 말씀을 통해 우리가 들을 때 내 삶이 변해야 하는 게 맞죠. 세상적인 가치관이 아니라 하나님의 가치관으로 바뀌어 가는 것이 맞아요. 그게 바로 성경의 가르침이고 목적이고 사실 우리가 붙잡고 있는 말씀의 의미예요. 그런데 실상의 삶 속에서 보면 우리가 그게 쉽지가 않아요. 성경적인 가치관을 알지만, 다 알지만 그러기가 쉽지 않다고요. 가족들 안에서도 어려워요. 내 자존심을 내려놓기가 내가 제일 사랑하는 가족들에게조차 하기가 어렵단 말이에요. 그럼 우리는 어떻게 하나님 나라의 가치관을 가지고 살 수 있을까? 어떻게 하나님과 동행하며 살 수 있을까? 매주마다 설교를 듣고 매일마다 큐티를 하면서 그 말씀대로 우리가 어떻게 이 삶 속에서 살아갈 수 있을까? 앞에서 잠깐 살펴본 구약의 선지자들과 예수님의 공통점이 있어요. 그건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이야기했던 것처럼 무언가 삶의 변화, 세상이 아니라 하나님을 쫓고자 하는 공통점이 있어요. 그런데 구약의 선지자들과 예수님의 차이점이 하나가 있어요. 그건 누가복음을 비롯한 사복음서 전체를 관통하는 핵심이기도 한데 그것은 바로 기다림이에요. 구약의 선지자와 예수님의 사역의 차이점이 기다림이라고요. 여러분, 예수님은 삼 년 육 개월 동안 자신이 그렇게 열두 제자와 함께 수고하고 그렇게 많은 것들을 가르치고 그들과 함께 먹고 자고 함께 하셨음에도 불구하고 사실 언뜻 보기에 사역은 실패예요. 예수님의 십자가 앞에 아무도 남아있지 않았어요.
그리고 예수님의 그 삼 년 육 개월의 공생애의 끝은 십자가의 죽음이에요. 버려짐이에요. 그러니까 누가 보더라도 언뜻 보기에는 예수님의 사역은 실패라고요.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의 삼 년 육 개월의 사역은요, 제자들 기다려주셨어요. 베드로를 기다려주셨다고요. 요한을 기다려주셨어요. 도마를 기다려주셨어요. 그리고 나중에 손가락을 넣어서 내 못자국에 넣어봐라. 그러기까지 예수님은 기다려주셨어요. 여러분, 고린도전서 십삼 장은 사랑장입니다. 우리가 한번 찾아볼 텐데, 이 사랑, 사도 바울이 고린도 교회에게 이야기했던 사랑의 핵심은 기다림이에요. 고린도전서 십삼 장입니다. 자, 고린도전서 십삼 장 일 절부터 십삼 절까지 중에 십이 절부터 십삼 절 제가 뒤에서부터 보겠습니다. 이건 종말에 대한 이야기예요. 자, 십이 절. 우리가 지금은 거울로 보는 것 같이 희미하나 그때에는 얼굴과 얼굴을 대하여 볼 것이요. 언제예요? 종말이에요. 종말의 때예요. 지금은 내가 부분적으로 아나 그때에는 주께서 나를 아신 것 같이 내가 온전히 알리라. 언제예요? 종말의 때. 그런즉 믿음, 소망, 사랑 이 세 가지는 항상 있을 것인데 그 중에 제일은 뭐예요? 사랑이라. 사랑이라. 자, 그런데 그 사랑, 그 종말의 가장 중요한 사랑, 기독교의 가장 중요한 사랑을 어떻게 시작하고 있냐면 십삼 장 사 절에 보세요. 사랑은 뭐예요? 오래 참음으로 시작해요. 그렇죠? 그리고 칠 절에 이 삼 절부터 칠 절까지 한 문장으로 쭉 이어지는데 사랑의 시작은 오래 참음이에요. 그런데 칠 절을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모든 것을 참으며 모든 것을 믿으며 모든 것을 바라며 모든 것을 견디느니라. 마지막은 뭐예요? 사랑의 마지막은 뭐예요? 모든 것을 참는 거예요. 모든 것을 믿는 거예요. 모든 것을 바라는 거예요. 그리고 모든 것을 견디는 거예요. 여러분, 사랑의 시작이 뭐라고요? 참는 거라고요. 기다리는 거예요. 그리고 사랑의 마지막은 모든 것을 참고 모든 것을 견디는 거예요. 여러분, 저를 보세요. 사랑이 뭐라고요?
참는 거래요. 견디는 거래요. 이거 기다리는 거예요. 기다리는 거예요. 누가 기다리셨어요? 예수님이 기다리신 거예요. 여러분, 예수님이 저희와 같은 모습이라면 우리 아무도 이 자리에 없어요. 없다고요. 아무도 없어요. 벌써 끝나도 벌써 끝났다고요. 그런데 예수님 어떻게 하시는 거예요? 기다려주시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어떻게 성경이 말하는 성경적인 가치관, 어떻게 내 자신을 높이지 않고 낮추고, 어떻게 나에게 아무런 베풀고 갚을 만한, 갚을 만한 것이 없는 사람들에게 내가 베풀고 섬길 수 있을까? 주님이 우리를 그렇게 기다려 주셨기 때문에 그게 가능하다는 이야기. 하나님의 마음, 하늘의 지혜는, 여러분, 세상의 지혜는 당장 어떻게든지 복수해야 되고, 어떻게든지 갚아야 되고, 어떻게든지 얻어내야 되고, 어떻게든지 본전 찾아야 되고, 그런데 하늘의 지혜는 다르다라는 거예요. 기다리는 거예요. 참는 거예요. 왜냐하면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목적과 계획이 있기 때문에 그래요. 그렇게 우리를 만드셨어요. 우리가 처음부터 잘하지 않아요. 우리가 처음부터 유능하지 않아요. 유명한 자가 아니라 무명한 자예요. 그러나 끝까지요? 그렇지 않아요. 여러분, 제자들이 그렇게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혀 죽고 때로는 부활도 믿지 못하는, 우리가 지난 시간에 찾아봤잖아요. 믿지 못하는 두 번이나 되는 그 사건이 끝이던가요? 그렇지 않아요. 예수님의 그 기다림은 성령을 통해 결국 제자들이 예수님의 삶을 그대로 본받는 데까지 간 거예요. 오늘 우리가 우리 자신의 모습을 보면 별 볼 일 없죠. 그대로 아무것도 아닌 것처럼 살아가는 것 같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이 기다리시는 이유가 있어요. 왜요? 하나님의 목적과 계획이 우리 안에 있기 때문에 그렇다. 신앙은 긴 기다림입니다. 인내하는 거예요. 저도 예전에는 잘 몰랐어요. 지금도 아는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저도. 저도 이 기다림, 인내를 아는지는 잘 모르겠어요. 어떻게든 빨리, 특별히 선교단체를 하다 보니 어떻게든지 빨리 무언가를 열매를 맺어야 되고, 어떻게든지 가르쳐서 변화시켜야 되고, 바뀌어야 되고, 캠퍼스 기간 동안 젊었을 때 어떻게든지 많은 것들을 주어서 그들의 삶을 변화시켜서 사회로 내어 보내야겠다라는 욕심이 제가 돌아보니 제 삶이었더라고요. 그러다 보니 참 많은 부작용이 있었다라는 생각들을 하게 돼요.
공교롭게 많은 사람에게 상처를 준 건 아닌가? 그 본질과는 상관없이 허상과 보여지는 모습에 집중한 모습은 아닌가? 라는 생각을 하게 돼요. 정말 그 친구를 깊이 있게 사랑했나, 아꼈나 생각해보면 보여지는 모습에 내 시선을 맞추었구나라는 생각들을 하게 됩니다. 사람은요, 내 노력으로 바뀌어지지 않아요. 내 열심으로 바뀌어지지 않아요. 여러분, 오늘 이 누가복음을 계속 묵상하시면서 내 마음에 부담감이 있을 수 있어. 내가 어떻게 이렇게 살아가지? 어떻게 자기 십자가를 지고 예수님을 따라가지? 내 십자가는 뭐지? 난 잘 지고 있나? 여러분, 기다림이 없으면, 하나님의 목적과 의미를 모르면요, 오히려 내 스스로 내 자신의 죄에 함몰되어져 가요. 내가 별 볼 일 없는 사람이구나. 내가 이렇게 한들, 내가 별론데 내가 누구에게 복음을 전하며, 내가 지금 꽝인 삶을 살고 있는데 누구에게, 내가 지금 아내에게, 내가 지금 남편에게, 내가 우리, 우리 가족들에게 제대로 하지 못하고 있는데 내가 어, 뭐 교회 가서 뭘 한다고? 내가 무슨 말씀을 전한다고? 내가 무슨 큐티를 한다고? 여러분, 기다리는 것이 하늘의 지혜예요. 좋은 부모는 자녀를 기다려주는 겁니다. 좋은 배우자는요, 상대방을 기다려주는 거예요. 그러면서 하나같이 인정하고 지지해주고 사랑해주면서 성장하기를, 성숙하기를 기다려주는 거예요. 왜? 예수님이 우리를 기다려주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계획이고 마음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제자들에게 마흔네 개의 누가복음 구 장 오십일 절부터 십구 장 이십팔 절까지의 마흔네 개의 작은 스토리를 말씀하시면서 당장 이 일을 하기를 원한다는 표현이 한 군데도 없어요. 내가 이렇게 말했으니 너 당장 니네 지금 이렇게 살아야 돼 라고 말씀하지 않아요. 아세요, 예수님이 지금은 아직 때가 아니라는 것을. 내가 열두 제자를 삼 년 육 개월 동안 함께 공생애 기간을 살아갔지만 아직 이들이 이것을 행할 때가 아니라는 걸 예수님이 아신다고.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가르치시기는 계속 하셨어요. 왜요? 언젠가, 언젠가 씨를 뿌리면 싹이 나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기다려주면 열매를 맺어간다는 것을. 왜요? 그 사람, 사람, 한 사람 한 사람을 누가 만드셨어요? 하나님이 만드셨어요. 하나님의 계획이 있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결국 시간이 흘러 제자들은 성령을 통해 깨달을 겁니다. 그리고 그 깨달음대로 그 기다림의 수고를 제자들이 알고 그 안에서 무언가를 만들어내는 삶을 그들은 살게 되었습니다. 말씀을 정리합니다. 우리는 이 땅에만 소망을 두고 사는 어리석은 사람들이 아닙니다. 그래서 세상의 가치관이 아닌 하나님의 가치관, 하나님의 삶, 예수님이 사셨던 삶을 가지고 살아가고 배우고 쫓아가야 됩니다. 운동을 하다 보면 가장 문제가 되는 게 뭔지 아세요? 운동을 하다 보면 가장 우리를 방해하는 게 힘을 주는 거예요. 그래서 수영을 하면 그렇게 강사가 얘기합니다. 힘을 빼세요. 여러분, 축구를 하다 보면 캐스터들이 얘기합니다. 아, 힘이 들어갔어요. 그럼 공이 위로 올라가요. 힘을 빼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필라테스를 제가 해보진 않았지만 필라테스도 그럴 것 같습니다. 잔뜩 힘을 주고 있으면 될까요? 그러니까 하나같이 운동을 할 때는 하는 강사가 얘기를 해요. 아, 힘을 빼세요. 힘을 빼세요. 근데 우리는 뭔가 잘 해야 될 것 같아서 힘을 잔뜩 줘요. 앞으로 나가기 위해서 막 발차기를 엄청 해요. 공을 어떻게든지 세게 차고 멋지게 하려고 잔뜩 발에 힘을 주고 차요. 내가 하려고 하면 힘이 들어가요. 근데 성경은 우리에게 이야기합니다. 힘을 빼라. 말씀대로 사려고 할 때 여러분 힘이 들어가지 않으세요? 아, 어떻게든지 이렇게 살아가야 되는데 힘이 들어가요. 근데 힘을 빼세요. 예수님이 기다려주신대요. 힘이 들어가면 누군가를 평가하게 되고 누군가를 원망하게 되고 마르다처럼 마음의 상처와 상함을 받게 됩니다. 스스로 내 자신을 자책하게 되고 때로는 자존감도 떨어지게 되고 내가 정말 믿음이 있나 생각하기도 됩니다. 기다려야 합니다. 시간이 필요합니다. 여러분, 기다리는 게 믿음이에요. 지난주 어떤 한 사람과 만나서 식사를 하게 됐는데 그 사람이 이런 고백을 하는 거예요. 내가 왜 힘든지, 왜 어려웠는지, 왜 하나님이 그렇게 되셨는지 원망했었는데 이제 알게 됐대요. 그래서 제가 깜짝 놀라서 물어봤어요. 어떻게 그렇게 알게 됐냐? 어떠, 어떻게 됐어? 그랬더니 그 친구가 하는 말이 자기도 잘 모르겠대요. 근데 알아졌대요. 그래서 제가 그랬어요. 그거라고.
그럼 내가 알려고 노력하는 게 아니라 알아지는 거예요. 그 기다림의 시간 동안 예수님이 우리를 기다려주셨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내 시간이 아니라 주님의 시간을 기다립시다. 주님이 행하실 것을 기다릴 줄 아는, 주님이 만들어 가시고 빚어가시는 주님의 지혜, 하늘의 지혜를 구하며 여러분 또 한 주간을 살아갑시다. 그리고 그 안에서 하나님의 사람으로 변해가는, 하나님의 삶의 모습으로 나도 모르게 그 삶을 쫓아가는, 그리고 그 삶이 나에게 익숙해가는 그 삶을 경험하는 것, 그것이 우리가 평생에 주님 오시는 날까지 걸어가야 될 삶임을 믿습니다. 이 시간 하늘소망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지금은 비록